오늘 새벽에 이제 응급으로 쇄석술을 하셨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많이 피곤하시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오늘 새벽에 이제 응급으로 체외 충격파 쇄석술을 이제 하셨는데 이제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셔서 잠깐 이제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어떤 환자분이셨나요?
30대 직장 생활 하시는 분이고요. 이번이 처음 걸리신 건데 사실은 이제 일주일 전에 다른 비뇨기과 방문하셔서 쇄석술을 한번 하셨던 분이세요. 근데 이제 통증이 근근히 있다가 금요일 새벽에 통증이 갑자기 또 심하게 오셔서 급하게 저희한테 이제 전화를 주셔서 나오게 돼서 치료를 한 케이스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환자분은 이번이 처음 첫 번째 이벤트시고 가족력은 좀 있으셨어요.
음,
아버님이 결석이 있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가족력도 이제 중요한 이제 발생 요인 중에 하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 오셔서 진통 조절한 후에 초음파 검사하고 이제 소변 내려가는 길에 돌이 걸렸을 걸로 추정되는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배설성 요로 조영술, 우리 요로결석 때 하는 검사 중에 하나인데, 그걸 통해서 우측 상부 요관에 한 7mm 정도 되는 결석을 확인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바로 확인하는 즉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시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분이 이제 새벽에 이제 연락이 오셔서 이제 응급으로 이제 검사와 이제 치료를 하시게 되었는데 이게 새벽에 응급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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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있죠. 일단 첫 번째는 이 요로결석에 의한 통증은 이제 소변의 흐름이 한쪽 콩팥에서 막히는 거기 때문에 참을 수 없는 통증입니다.
음,
흔히 여자들 산통하고 똑같다고 하니까 첫 번째로 이제 참을 수 없는 통증. 두 번째는 이제 이 콩팥이라는 게 한번 손상이 되면은 다시 회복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이 콩팥이 기능을 못하는 상황, 이런 상황이 오래되면은 좋지 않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증상이 발생했을 때 저희가 치료해 주려고 이렇게 새벽에도 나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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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이제 그 통증이 너무 심해서 이제 처음 이제 요로 결석에 걸리신 분들은 놀래서 이제 119를 불러서 이제 응급실로 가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집에서 이제 혼자서 그냥 이제 견디기는 너무 극심한 통증이기 때문에 이제 통증 조절이 이제 필요하겠고, 이 신장이라는 게 이제 한번 결석으로 인해서 손상을 받게 되면 이제 다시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한번 손상이 오면.
네.
그래서 그 신장의 비가역적 손상을 막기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가 신장은 두 개가 있지만 또 하나가 이제 손상을 입으면은 또 큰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응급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부터 태어나실 때까지 시간이 보통 어느 정도 걸릴까요?
네.
검사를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 초음파 검사야 이제 금방 할 것이고, 요로 조영술 검사를 해서 정확한 돌의 위치를 우리가 파악하기 위해서 이제 요로 조영술 검사를 하는데, 그 검사가 좀 빨리 끝나면 한 20분, 길어지면은 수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한두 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죠.
예, 한두 시간 이상 걸릴 수도 있고, 아주 정말 소변의 흐름이 꽉 막혀서 약도 요로 조영제 자체가 내려오지 않는 상황이면 그보다 더 걸릴 수는 있는데, 평균적으로는 한 뭐 검사 시간을 1시간 정도 잡고, 그리고 이제 시술 시간은 한 3, 40분 정도 잡으면 병원에 계시는 시간은 한 2시간 정도가 평균적으로 이제 병원에 머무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한 두세 시간 정도.
네, 맞습니다.
네. 이제 검사 끝나고 이제 치료하는 시간은 한 35분, 뭐 45분 이제 그 사이가 되겠는데, 이제 저희 이게 뒤로 보이는 이 기계가 이제 체외충격파 세척술 이제 기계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기계 뒤편으로 이제 침대가 있는데, 그 침대에 이제 누우셔서 이제 물리치료, 그러니까 뭐 거대한 거창한 뭐 수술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물리치료하는 느낌으로 이제 딱딱딱딱 하고 이제 그게 한 빠르면 한 0.8초에서 한 1.2초 간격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죠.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석을 이제 세석을 하게 되겠습니다. 결석 세석하는 시간은 한 35분 전후 걸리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환자분이 이렇게 오셔서 이제 잘 치료가 되시고 이제 가시게 되는데, 이렇게 응급으로 치료를 하게 되면 환자분 이제 비용적인 측면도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대충 이제 이런 것들이 의료보험이 되는 시술이잖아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네, 이제 나라에서 정해진 수가가 있게 되고, 그건 이제 정해진 수가고, 거기에 이제 검사 비용, 소정의 검사 비용이 조금 추가가 되게 되겠죠.
의료보험 당연히 되죠. 네, 네, 네. 음,
그래서 근데 이게 한 번에 안 깨질 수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서 한 번에 안 깨지게 되면 이제 두 번째는 한 일주일 정도 후에 이제 돌을 깨게 되고, 그 1회 했던 비용의 한 절반 정도 가격이 2회부터 5회까지 나오게 되고, 만약에 불가피하게 이제 6회를 해야 되는 경우는 가끔 있을 수 있는데, 6회 이상 하게 되면 2회에서 5회 했던 비용의 또 절반적인 가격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야간이나 공휴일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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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야간 수당이 한 30% 정도 그 시술에 대한 가격에서 좀 추가가 되죠.
굉장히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체외 충격파 요로 세석술은 입원이 필요한 시술인가요?
보통은 이제 이 가장 장점이죠. 입원이 필요하지 않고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이제 병원에 오실 때만 두세 시간 정도 병원에 머무르면서 치료하고 퇴원하시고 일상생활 하시는 이게 가능한 아주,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오실 때는 이제 많이 아파서 오시지만 이제 저희가 통증 조절을 해드리고 이제 체외충격파 쇄석술을 하게 되면 거의 이제 통증이 이제 가라앉게 되잖아요. 그냥 통증에 가라앉으시면 그냥 이제 집에 걸어가실 수 있는 상태가 되고, 그래서 집에 가셔서 이제 물 많이 드시고 이제 조금 움직이시면, 돌이 이제 소변을 볼 때 이제 빠져나오게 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아주 이제 드물게는 정말 이제 이 우리 흔히 짱돌이라고 하죠.
<laughs> 음, 음,
그런 경우가 이제 뭐 우리가 5회, 6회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대부분의 돌들은 한두 번의 이제 체외충격파로 해결이 많이 되죠. 예.
그렇죠.
그래서 너무 이제 뭐 횟수나 또 비용에 대한 부담이 오히려 이제 큰 병원 가서 수술하고 입원하는 것보다는 그런 부담이 훨씬 좀 덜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음.